우리가 항진균제에 대해서 약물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이제 진균이 이렇게 있을 때 아, 진균의 이, 이러한 세포 벽, 벽을 이제 합성을 저해하는 이런 약물이 사용되죠. 그다음에 이제 진균의 어떤 세포의 막, 막을 저해하는 이런 약들이 사용됩니다. 약물이 이렇게 진균에 들어갔을 때 이제 전환이 되면서 진균에 있는 이 디엔에이 합성 과정을 이제 저해하는 이런 약이 약물 치료로 사용됩니다. 아, 약에는 어떤 것이 있죠? 이제 세포벽, 그래서 세포벽에 이제 특이한 베타 글루칸, 디글루칸에 대한 합성을 저해하는 약으로서 어, 에크노, 칸진 이런 약이 있습니다. 이 계열 약으로서 우리가 카스포펀진이나 미카펀진 이런 약이 있습니다. 자, 이제 대부분의 약들이 이제 세포의 어떤 어, 세포막 이제 구조로 이제 진균에서 우리가 엘고스테롤이라는 성분을 이용하게 되는데 이 성분에 대한 어, 저해 작용으로서 약이 여기 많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포막에 이제 결합을 함으로써 작용을 억제하는 약, 그리고 이 합성의 어떤 단계별로 억제하는 약으로 약물 치료하게 됩니다. 엘고스테롤에 이제 결합하는 약으로서 우리가 이제 암포테리신 그리고 이제 니스타틴 이런 약이 되겠습니다. 아, 암포테리신 같은 경우에 이제 아이브이 제제로 이제 독성 때문에 이제 리포, 리포좀 제제가 이용되고 상당히 광범위한 이제 진균 치료제가 되겠습니다. 아, 이제 합성을 저해하는 약으로 우리가 구조적으로 이제 이미다졸, 트리아졸 이런 약이 있고 이 단계에서 이제 저해를 하는 약으로서 또 터비나핀 같은 경우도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미다졸 같은 경우에 이제 케토코나졸이라든지 어, 클로로트리마졸 같은 이런 약이 되겠고, 트리아졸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 플루, 플루코나졸, 어, 이트라졸, 어, 보리코나졸, 포사코나졸 이런 약 다양한 이제 제형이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디엔에이 합성을 저해하는 약으로서 플루사이토신 이런 약이 있습니다. 어, 부작용에는 어떤 것이 있죠? 이제 우리 항진균제 대부, 대부분 우리가 이게 알러지 반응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열을 일으키고요. 네, 발진 일으킵니다. 그리고 대부분 우리가 간 독성이 있습니다. 간 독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암포테리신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간 독성과 더불어서 이제 신장 독성이 많이 있습니다. 신장 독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아졸 계열 중에서도 어, 이 플루코나졸, 이트라졸 같은 소화기 부작용이 많고요. 보리코나졸 같은 경우도 신장 독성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보리코나졸 같은 경우에 특이하게 이제 우리가 씨엔에스 부작용으로 환각과 같은 이러한 부작용, 어, 그리고 이제 광시증 같은 이제 안구에 이제 부작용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아졸계 같은 경우에 이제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티디엠을 하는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졸계 같은 경우에 보통 이제 간 효소를 저해하기 때문에 다른 약물 간의 상호작용이 문제가 되고 이것 때문에 이제 심장 독성을 일으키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